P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시작을 합시다. 여기 그럼 H는 0, 사인 세타고요. Y가 사인 세타가 되는 R이랑 Q에 대해서 좌표를 찾아볼게요. Y가 사인 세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R부터 한번 찾아볼까? R점을 알고 싶어요. Y가 사인 세타면 e의 2x의 마이너스 1 넘기면 1, ln 취하게 되면 일단 e의 2x는 1 더하기 sin 2x는 ln 2 넘기면 x는 2분의 1의 ln 1 더하기 sin R점의 x좌표입니다. 그 다음에 Q점 찾아봅시다. Q점은 sin ln의 1 더하기 2x 2로 넘기고 1 빼고 2 나누면 하나씩 합시다. 2x는 e의 sin 세타 넘기고 넘기고 넘기면 x는 2분의 마이너스의 1 두 개 찾았고요. ORH ORH. 자, S세타는 삼각형의 ORH인데 2분의 1 높이는 OH 사인 세타 쓰면 되고요. HR은 R점의 좌표 2분의 1에 ln의 1 더하기 사인 세타 표현됐고, 그 다음에 T세타는 삼각형 OPQ는 높이는 사인 세타 똑같이 쓸 거고, 그 다음에 P에서 Q를 뺄 겁니다. PX 좌표 코사인에서 Q의 X 좌표 2분의 1 e의 사인 세타 괄호 마이너스 1. 주어진 식은 limit T랑 S랑 공통이 2분의 1 사인이 있으니까 얘는 약분하고 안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타 T 자리에는 코사인 마이너스의 2분의 1 2를 곱하고 다시 적어볼게요. 얘는 ln 세타 2 코사인 마이너스에 <clears throat> 0으로 가는 극한 사인이랑 세타랑 동급이죠. 눈으로 뭐 보기 편하게 세타로 다 바꿔서 적어도 상관없으니까 limit ln, 그냥 보기 편하게 x로 다 바꿀게요. 사인도 x로 세타도 x로. 그럼 얘는 1 더하기 x 되고 얘는 x 되고 얘는 2에 코사인 x 되고 그 다음에 자, x 0으로 가면 이 부분에서 1 되고요. 이 부분은 0으로 갈 거고 코사인 2x에서 0으로 가니까 얘만 2가 남겠죠. 그래서 극한은 2가 되겠다.